미들부츠 코디, 진주 목걸이와 초커를 활용한 레이어드 꿀조합을 소개합니다. 루미또, FANSYLI, MNC 제품을 활용해 스타일링 팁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변색 걱정 없는 루미또 블랙 사각 양면 펜던트 목걸이 이만 사천육백 원으로 스타일리시함을 더하세요. 진주 목걸이와 함께 매치하면 더욱 세련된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. 사 위입니다. 우아함이 돋보이는 FANSYLI 십사 케이 진주 목걸이 십팔 케이 도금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. 특별한 날 소중한 분께 마음을 전하는 선물로도 좋습니다. 삼 위입니다. MNC 진주 목걸이가 놀라운 할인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럭셔리한 디자인의 고급스러운 진주 목걸이를 칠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상큼하고 달콤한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진주 펜던트가 돋보이는 십사 케이 목걸이 십팔 케이 도금으로 더욱 고급스러움을 더했어요. 레이어드 초커 디자인으로 트렌디함까지 여자친구 생일 선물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십사 케이 바풀 담수 진주 초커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에 오십삼 퍼센트 놀라운 할인까지. 지금 바로 쇼핑백과 함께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